앞으로도 중점적으로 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참고해서 대비를 했으면 좋겠어. 얘들아 안녕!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 오늘은 흥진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 분석을 준비해봤어. 지금부터 시험 총평이랑 학습 전략까지 쭉 얘기를 해줄 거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고 다음 기말고사에는 일 등급을 받아보자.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. 자, 이번 흥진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교과서 일, 이과, 모의고사 십팔 년 구월, 십구 년 구월, 이십일 년 구월에서 출제가 되었어. 이번 시험의 난이도는 객관식과 서술형 모두 선생님은 중이라고 분석을 해봤어. 왜 그렇게 분석을 했는지 바로 얘기를 해줄게. 자, 객관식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서 출제된 여섯 문제는 모두 모의고사 형식으로 나왔더라고. 내용 일치, 순서, 빈칸 등 전형적인 모의고사 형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영어 선지 비중이 많았지만 변형 문제로 충분히 준비할 수 있었어. 앞으로도 계속 모의고사 형식의 문제를 중점적으로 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참고해서 대비를 했으면 좋겠어. 주관식 같은 경우는 총 다섯 문제 중 두 문제는 교과서에서 나왔고 나머지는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되었어. 한 문제를 제외하고 대부분 지문에서 그대로 출제가 되거나 단어 배열, 수일치만 신경 썼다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던 문제들로 출제가 되었더라고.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것처럼 열심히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. 자, 세부 유형 분석 한번 봐보자. 객관식 같은 경우는 교과서 여섯 문제, 모의고사 열네 문제로 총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. 주제, 요지, 주장, 제목 네 문제, 지칭, 의미, 대상 두 문제, 내용일치 한 문제, 관계없는 문장 두 문제, 어법 두 문제, 어휘 네 문제, 빈칸 세 문제, 삽입 한 문제, 순서 두 문제, 요약 한 문제로 출제가 되었고, 서술형 같은 경우는 자, 교과서 두 문제 먼저 한번 봐볼게. 한 문제는 의미하는 바를 그대로 쓰는 문제여서 난이도가 하였어. 그리고 나머지 한 문제는 변형이 있었지만 주요 문법이라 난이도가 그렇게는 높지는 않았더라고. 자, 모의고사 세 문제에서 나왔던 거 한번 봐볼까? 단순 영작 배열 문제가 주로 나왔는데, 그러나 평소에 문장 분석이나 서술형 공부를 하지 않았더라면 쉽게 맞출 수 없던 문제였어. 그래서 평소에 각 문장의 문장 분석과 내용을 중점적으로 파악을 해야 되는 걸로 보인다, 얘들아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까지 시험 분석, 시험 총평과 학습 전략, 세부 유형 분석을 얘기를 해줬는데 이 부분 잘 참고해서 이번 기말고사에는 꼭 일 등급을 받아보자. 그럼 선생님이 항상 응원할게. 안녕!